맥신의 구조는 두께 1나노미터 이하의 얇은 소재로 금속, 탄소 층층이 쌓인 구조이며 강한 산으로 MAX상을 녹여내는 과정에서 하얀색의 작용기가 표면에 달라붙게 된다. 맥신은 금속층과 탄소층이 교대로 쌓인 2차원 나노물질로 높은 전기 전도성 갖추고 여러 금속 화합물과 조합할 수 있어 반도체, 전자기기, 센서 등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 소재다. 맥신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선 표면에 덮인 분자의 종류와 양을 아는 것이 중요한데, 표면에 덮인 분자가 불소일 경우 맥신의 전기 전도성이 낮아져 전자파 차폐 효율, 전자기기나 장치들이 전자파를 효과적으로 차단하거나 감쇄시키는 능력이 떨어진다. 하지만 두께가 1나노에 불과해 표면에 붙은 분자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고성능 전자현미경으로도 수일이 소요돼 지금까지 대량 생산이 불가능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 한인도협력센터 이승철 박사 연구팀은 맥신의 자기수송 특성을 이용해 표면의 분자 분포를 예측하는 방법을 개발했다고 밝혔다. 이 방법을 활용하면 간단한 측정으로도 맥신의 분자 분포를 분석할 수 있게 되어 생산 과정에서 품질 관리가 가능해지고 이를 통해 지금까지 불가능했던 대량 생산의 길이 열릴 것으로 기대된다. 연구팀은 표면에 붙은 분자에 따라 전기 전도도 또는 자기적 특성이 달라질 것이라는 점에 착안해 2차원 소재의 물성 예측 프로그램을 개발했다. 그 결과 맥신의 자기수송 특성을 계산해 다른 추가 장치 없이도 대기압과 상온에서 맥신 표면에 흡착된 분자의 종류와 양을 분석하는 데 성공했다. 개발된 물성 예측 프로그램을 통해 맥신의 표면을 분석한 결과 자기수송에 영향을 미치는 홀산란 인자가 표면 분자의 종류에 따라 극적으로 변한다는 점을 예측했다. 홀산란 인자는 반도체 물질의 전하 운반 특성을 나타내는 물리적인 상수로 동일한 맥신을 제조하더라도 홀산란 인자는 불소인 경우 가장 높은 2.49, 산소의 경우 0.5, 수산화물의 경우 1의 값을 보인다는 것을 확인했으며 이를 통해 분자의 분포를 분석할 수 있었다. 맥신은 홀산란 인자 값에 따라 응용 분야가 달라지는데 1보다 낮은 값을 가진 경우 고성능 트랜지스터, 고주파 생성 소자, 높은 효율의 센서, 그리고 광검출기 등의 활용이 가능하며 1보다 높은 값을 가지면 열전 소재, 온도차를 이용한 전력 생성 소재, 자기 센서 등에 응용할 수 있다. 맥신의 크기가 수 나노미터 이하임을 고려하면 응용 가능한 소자의 크기 및 필요 전력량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게 된다. 이승철 센터장은 순수한 맥신의 제조 및 특성에 집중된 기존 연구와 달리 제조된 맥신을 쉽게 분류할 수 있도록 표면 분자 분석의 새로운 방법을 개발한 것에 의의가 있다며 이번 성과를 바탕으로 균일한 품질을 가진 맥신의 대량 생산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다. 이번 연구 결과는 나노과학 분야 국제 학술지인 나노스케일 올해에 주목할 만한 논문으로 선정돼 6월 28일 게재됐다. 주식시장에서는 그래핀, 맥신 등 나노 신소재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한국교통대학교 인인식 한국교통대 연구팀과 2차 전지용 핵심 소재 개발을 진행 중인 이유로 나인테크가 급등 중이고 관련주 코닉 오토메이션도 상승 중이다. 새로운 테마가 생기면 꾸준히 관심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포커나인이었습니다.